안녕하세요. 인테리어 사장 인싸하프로TV 하프로입니다. 여기가 저희가 대대적으로 하는 강북 상위 일 퍼센트 현장 보여드리겠습니다. 처음에 저희가 계획했던 현장 컨셉이나 이런 게 있었는데 이제 고객분하고 상의 끝에 내일 굉장히 많이 바뀔 것 같아요. 저희 디자인하는 저희 실장이 오늘 노트북을 들고 집에 퇴근을 했습니다. 어, 아직 다 하지 못해가지고 하여튼 집에 가서 마무리 짓겠다고 퇴근했고요. 저는 여기 오늘 오후에 여기 있으면서 같이 진짜 먼지 숲에 굴러가면서 여기를 같이 좀 했어요. 여기가 철거가 생각보다 계속 delay 돼가지고 일 층에 어린이집이 있다 보니까 공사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. 아이들이 자는 한 시부터 세 시까지는 철거가 중단입니다. 여기 현장이. 그러다 보니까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하지만 보시면 드디어 철거를 다 끝냈습니다. 철거를 다 끝내서 싸그리 다 나갔고요. 요런데 뭐 붙어있는 것들, 요런 완벽하게 끝낸 건 아니지만 벽에 막 붙어있는 것들까지 다 우리가 흔히 하슬이라고 하죠. 이런데 붙은 것들, 이런 것까지 다 뜯어냈어요. 뭐 날개벽 요쪽에 뭐 이렇게 제가 똥밥이라고 했죠. 이런 부분도 다 뜯어내고 하여튼 오늘 다 시켰습니다. 다 시켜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벌써 왔습니다. 입구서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입구. 입구는 보시면 아침에 여, 여기서 설명드릴까요? 저 잘 안 보이니까. <clears throat> 보면 여기 바닥하고 여기 바닥하고 색깔이 좀 틀리죠. 여기 바닥하고 여기 바닥하고 색깔이 틀린 이유가 하프로가 그래도 경험치가 많잖아요. 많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 단열재를 깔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렇게 하면 문제가 바닥에 지금 봤을 때는 평평해 보여도 좀 단차들이 좀 있습니다. 단차들이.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방통, 레미탈을 치거든요. 방통을 칠 때 방통은 물처럼 굉장히 묽어요. 한마디로 물을 여기 갖다 붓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아래층으로 물이 내려가서 아래층에 피해를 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선택한 방식이 무슨 방식이냐면, 시간만 많을 것 같으면, 돈만 많으면 여기 전체 바닥 미장, 방수 미장을 하고 싶은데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칠만 표 방수액과 물을 섞어서 바닥에 방수액을 다 뿌린 다음에 붓으로 다 칠하고, 그 다음에 시멘트, 방수액, 그리고 레미탈을 섞어가지고 어느 정도 얇게라도, 왜냐면 완벽한 방수를 취하는 건 아니거든요. 여기가 어느 정도 얇게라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쫙 바르면서 지금 나왔습니다. 지금 보이는 여기만 좀 안 됐고 방 쪽하고는 다 했어요. 못한 이유가 시간도 너무 늦어지고 레미탈도 사온 게 다 떨어져 가지고 하지를 못했습니다. 이렇게 했을 때의 장점은 당연히 아래층으로 물이 내려가는 게 그런 사고를 미연에 좀 방지할 수도 있고요.
그리고 우리가 아이소핑크 입구 방 쪽에 지금 많이 보이시죠? 제가 보면 케이에스 압출법 단열판 특호라고 적혀 있는데, 이런 아이소핑크를 바닥에 이렇게 깔았을 때도 단차가 좀 적기 때문에 조금 잡아주기 때문에 밟았을 때도 꿀렁임을 어느 정도 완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. 아이소핑크 까는 것도 한 보, 이게 다 노하우예요. 이거 엄청난 노하우들인데 깔 때도 그냥 까는 게 아니라 먼저 아이소핑크를 한 장 놓고 발로 이렇게 좀 밟아보고 좀 낮은 부분은 폼을 좀, 폼을 되게 많이 써요. 저희가 수달폼 요거 쓰는데, 이거 쓰는데 오늘 하프로가 여기 몇 장 붙여봤거든요. 요 한 통으로 두 장 반밖에 못 붙이더라고요. 이거 한 통으로 두 장 반. 그러니까 이게 대용량이에요. 수달폼 대용량. 대용량으로 두 장 반밖에 못 붙이더라고요. 왜냐하면 바닥에 단차도 있고 약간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다 메어가면서 하니까 폼량이 엄청납니다. 이거 붙이는 것도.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는 아침서부터 해가지고 저희 직원들하고 투입을 해서 방에서부터 해서 아이소핑크를 다 깔아 나올 겁니다. 그 사이에 저희 반장님은 이쪽 부분, 이제 안 한 부분에 대해서 여기 한 것처럼 방수액 뿌리고 이제 방수미장을 대략적으로 할 거예요. 방수미장할 때 빨리 굳기 위해서 극결을 사용할 겁니다. 극결을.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완벽한 방수를 수영장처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다. 어느 정도 아이소핑크를 깔기 위함, 그 다음에 아랫세대 물이 좀 내려가지 않, 혹시나 내려갈까봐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형식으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여기 안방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생각보다 금방 말라요. 약간 들어와도 됩니다. 색깔이 좀 이렇게 희끗희끗해진 부분들은 지금 마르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하프로가 지금 이렇게 밟았는데도 좀 괜찮죠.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이렇게 방수액 침투시키고 그 다음에 시멘트 액방 형식으로 한번 이렇게 다 도포를 했어요. 그 다음에 이쪽 방 볼까요? 이쪽 방은 안 들어갈게요. 딱 봐도 약간 덜 마른 것 같아요. 여기는 덜 마른 것 같아서 여기 부분은 들어가지 않고 여기서 설명드립니다. 여기도 보면 벽면에 다 단열재 다 뜯었죠. 단열재 하여튼 엄청난 쓰레기가 나오, 나옵니다. 그리고 이쪽도 보면 어느 정도 했습니다. 어느 정도. 여기도 어느 정도 했고, 벽면에 뭐 이렇게 붙어 있는 그 스티로폼 붙일 때 쓰는 본드 저런 거 뜯는 것도 굉장한 일이거든요. 다 이렇게 쪼아가지고 다 뜯어냈습니다, 오늘. 그리고 여기도 이제 확장부 난방 배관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도 다 이렇게 이쪽은 해서 나왔어요. 지금 여기 가운데 여기 부분만 지금 안 된 거예요. 그리고 저기 보일러 안쪽도 다 깨서 보일러 배관도 하려고 철거를 다 했습니다. 하여튼 어마무시한 철거를 드디어 마쳐서 오늘 속이 시원합니다.
오후에 정말 거의 회색 인간이 돼가지고 나왔긴 나왔지만 하여튼 내일서부터 뭐 영상으로 이거 단열재 까는 거 보여주고 막 그러고 싶은데 뭐 현장에서 일하다 보면 정신없어요. 이거 카메라 들고 할 수가 없어요, 솔직히. 뭐 시간 되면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요. 하여튼 내일 뭐 열심히 아이소핑크 깔고 경우에 따라서는 설비 배관까지 둘릴 수 있으면 어느 정도 설비 배관까지도 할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